사도행전 3장 6절 말씀입니다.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던 앉은뱅이를 향해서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은 내게 있는 것으로, 우리가 다른 것으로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요, 왕, 선지자, 제사장적 축복을 누린 그리스도인이요, 하나님이 부르셔서 전도자의 축복 속으로 우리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누릴 것은 내 자리나 혹은 물질이나 혹은 내 실력이나 내 능력이 아니라 우리가 항상 누릴 것은 내게 있는 것입니다. 그 내게 있는 것으로 베드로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내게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의 비밀입니다. 내게 있는 것으로. 갈라디아서 3장 26절부터 28절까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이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는 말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됐다는 말이죠. 그런데 28절에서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너희는 <coughs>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라는 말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주신 축복이 다 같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많이 속는단 말이에요. 종의 신분이 자유인의 신분이 되면 그리스도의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혹은 물질이 없었던 사람이 많은 물질의 축복을 받으면 그것이 복음의 능력이라고 착각을 하는 것이죠. 그러나 종의 자리에 있든 자유인의 자리에 있든 남자의 신분으로 남자의 위치에 있든 여자의 위치에 있든 혹은 종교인, 유대인의 종교를 가지고 유대 종교를 가지고 있었던 유대인이나 혹은 이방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다 같다.
무슨 말이냐면 내가 아무것도 못 배웠고 억울할지라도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이요 그리스도인이라면 왕의 자리에 있는 그 사람의 능력과 동일한 복음의 능력을 가진 자다. 이걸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내게 있는 것, 이게 너무 중요합니다. 자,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말씀, 이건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해가지고 응답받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겠지만 실상은 하나님께서 복음의 말씀을 주셔서 이미 축복의 약속을 다 주신 겁니다. 요한복음 15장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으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나는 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있으면 그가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26절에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이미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이미 다 약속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복음의 말씀이 내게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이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생명인 이 복음의 말씀을 우리가 가졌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암송하고 그 말씀 안에 내가 있으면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이루어가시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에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시편 1편에서 복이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들에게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말씀, 여호와의 율법을 묵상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내게 말씀이 있고 말씀의 확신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암송하라고 하는 겁니다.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하는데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로마서 10장 17절에서 말씀하시는 거죠.
자, 시편, 그래서 시편 119편 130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추어 우둔한 자가 깨닫게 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바르게 <coughs> 묵상하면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세상을 보는 지혜, 사람을 보는 눈, 문제와 사건을 보는 모든 것에 눈이 열린다는 말이에요. 자, 그래서 내게 있는 것으로 누리는 겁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우리가 다 아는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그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지은 것이 하나도 이 말씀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과 같이 드러나리라. 13절에서. 그래서 말씀 앞에 모든 만물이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문제와 사건, 사람들의 모습들이 다 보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복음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말씀이 곧 내게 있는 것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방법 중에 최고의 방법이 뭐냐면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우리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셨는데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요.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우리 안에 지금 함께 하시는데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겁니다. 말씀을 따라서. 그리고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에서는 내가 너희를 볼 때마다 하나님께 항상 감사하리로다. 이는 너희가 내가 전한 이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믿는 자들 가운데 역사하느니라. 우리가 가진 최고의 축복, 복음의 말씀입니다. 지금 베드로가 사도행전 3장 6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전하는데 베드로의 모든 생각과 모든 삶을 바꿔버린 게 뭐냐면 그 그리스도 복음의 말씀이 베드로를 바꿔버린 거예요. 삶에서. 자, 우리가 가진 것이 뭐냐? 예수 이름의 능력. 이것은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목사나 혹은 새신자나 혹은 어린아이나 어른이나 할 것 없이 이건 동일하게 같다는 말입니다. 그 내게 주신 것. 그게 우리가 누려야 되는 참된 축복의 비밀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이 세 가지 누리는 거예요. 복음의 말씀을 누리는 것, 예수 이름의 능력을 누리는 것, 그리고 성령의 역사를 누리는 것.
예수 이름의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 마태복음 16장 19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한 베드로에게 내가 네게 천국 열쇠를 주노라. 네가 땅에서 무엇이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내가 땅에서 무엇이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예수 이름이 뭐냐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누리는 천국 열쇠입니다. 그 이름이 어떤 이름이냐? 마태복음 28장 18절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이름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2장 9절 11절에서는 그 이름 앞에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에 있는 것이 다 무릎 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이름의 능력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3장 6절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 이름으로 선포하고 이렇게 했더니 앉은뱅이가 일어나게 됐죠. 그래서 사람 앞에 섰습니다. 사도행전 3장 16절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능력과 어떤 경건함으로 이 사람을 세운 것처럼 우리를 바라보지 마라. 이 앉은뱅이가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이 사람을 바르게 고쳤다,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난 그 믿음이 이 사람을 낫게 하였느니라. 이게 우리의 믿음입니다. 예수 이름 앞에 모든 만물이 복종할 것이고 예수 이름 앞에 하나님의 이 복음의 능력이 증거되어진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사실적인 방법이 뭐냐면 예수 이름의 비밀입니다. 그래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 가정과 가문 그리고 이 지역에 복음 받고 있는 모든 흑암의 권세가 결박받고 떠나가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의 비밀입니다. 그리고 내게 있는 것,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이 뭐냐? 요한복음 14장 16절 17절에서 예수님 말씀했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떠나갈 것을 제자들한테 말하고 나서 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하시리니, 보혜사 성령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말입니다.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너희 그를 받지 못하나니 세상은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를 그가 그를 아나니 그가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성령, 그분이 우리 함께 하신다. 그분이 요한복음 14장 26절, 27절 보혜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보내실 성령, 그가 오시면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지니라. 성령께서 우리 안에 성전 삼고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그 성령께서 우리에게 15장 26절에서는 그 성령이 나에 대해서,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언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성령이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예수님 약속하신 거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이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를 증인으로 세우신다는 말이죠. 증인 되게 하신다는 말입니다. 어떻게 해요? 복음의 말씀이 내게 있어서 그 말씀이 나의 삶을 주장할 수 있도록 말씀 묵상과 그 속에 있으면, 그리고 예수 이름의 능력과 사실적 기도의 비밀을 누리고 있으면 주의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나를 증인으로 하나님이 세우신다는 말입니다. 그 성령께서 실제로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 오순절날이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러니까 성령께서 불처럼 바람처럼 우리 각 사람 각 사람 각 사람에게 임해서 그 성령의 역사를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어지는 겁니다. 이해돼요? 자, 그래서 내게 있는 것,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겁니다. 다. 자, 갈라디아 3장 26절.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27절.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 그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은 28절 다 하나다. 이 하나라는 말은 동일하게 이 복음의 말씀과 예수 이름의 그 능력과 성령의 함께하심의 증거를 가진 자다. 비밀을 가진 자다. 그렇기 때문에 내게 있는 것으로 실제적으로 내가 뭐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누림. 말씀의 누림, 예수 이름의 기도의 누림, 성령 충만함의 누림. 이것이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축복이고 현장을 살리는 복음운동의 핵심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 이름의 능력 안에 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복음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따라 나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성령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케 하심을 따라서 우리가 모든 현장과 그리고 모든 사람과 모든 것을 통해서 전도의 축복을 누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한 주간 우리의 삶이 내게 있는 것으로 모든 사람 앞에 서는 참 응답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